평가지표 이십육. 수급자, 보호자, 참여 강화. 세 번째 평가 기준으로 보호자와의 소통을 위해 반기별 일 회 이상 노력한다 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및 면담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보호자 소통 메뉴를 반기별 일 회 이상 등록하세요. 면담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직원 면담, 큐 앤 에이 예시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설장님, 보호자와 소통을 위해 기관에서 노력하는 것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 는 질문을 받으면 소식지 제공, 에스엔에스 활용, 정기적 회의 등 기관에서 실시하고 있는 노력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